김건희 선고가 구체적으로 얼마가 날 거냐? 아, 그걸 한번 예상을 해 보겠습니다. 김건희 특검이 그 구형을 십오 년 때렸는데 비슷하게 나올 거다. 아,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십오 년 비슷하게 나온다. 예, 왜 그러냐? 일단 김건희 특검이 계산한 것은, 어, 세 번째 사건, 그 명태균, 명태균 그 여론조사 무상, 그 정치자금법 위반에 대해서는 징역 사 년을 구형했습니다. 십오 년 중에 징역 사 년. 제가 보기에 사 년은 많은 것 같아요. 예, 다른 그 사례들, 사건들, 판례들하고 좀 비교를 해보면, 예, 정치자금 부정수수죄, 정치자금법상 오 년 이하의 징역이거든요. 예, 그런데 <clears throat> 실제로 그냥 공천 대가로 돈을 받았다, 이런 건 굉장히 이제 죄질이 나쁜 것이고, 이거는 여론조사비 대납, 어, 그리고 그 여론조사 내용도 여러 가지 좀 다툼이 있기 때문에, 예, 그걸로 징역 사 년이 그 선고되는 것은 조금 이례적이고, 제가 보기에 어, 그러나 이제 김건희, 윤석열 전체 이 부부의 이, 이 국정농단, 예, 예, 이런 차원에서 또 엄벌에 처해야 된다 하는 것도 또 맞는 얘기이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정치자금법 위반 사건은 징역 삼 년 정도를 선택할 것으로 봅니다. 징역 삼 년. 큰 차이는 안 난다. 큰 차이는. 예, 그렇게 보고, 그 다음에 이제 대법원 양형 기준표가 정해져 있는 사건을 보면 자본시장법 위반, 예, 주가 조작, 시세 조종, 아, 이게 이제 굉장히 그 심각한 거죠. 그리고 김건희는 팔억 천만 원을 먹었다. 이게, 이것도 중요하지만 오랜 기간 동안 검찰을 동원해가지고 막 무혐의로 덮고 이런 죄질이 너무너무 나쁜 것이죠. 너무너무 나쁜 것이죠. 네. 그런데 이제 대법원 양형 기준표가 있기 때문에 판사는 그 양형 기준표를 벗어나지 않습니다. 그 양형 기준표를 보면 일단 자본시장법 사건에 있어서, 시세조종 사건에 있어서 해먹은 돈을 기준으로 여러 가지 요소를 참작합니다. 예, 해먹은 돈이 오억 이상, 오억 이상 오십억 미만, 이 바운더리가 상당히 크죠. 주가 조작범들 보면은 뭐 수십억, 수백억 먹는 놈들도 뭐 간혹 있으니까 오억 이상 오십억 미만이니까 팔억 원을 해먹은 거는 이 구간 내, 이 구간 내에서는 좀 밑에죠, 밑에. 그렇지만 여기에서 이제 그 감경하는 경우도 있고 가중하는 경우도 있죠. 가중하는 경우가 그 죄질이 굉장히 나쁜 경우죠. 반성도 안 한다, 그 오랫동안 도망 다녔다, 뭐 여러 가지, 또 주로 주도하고 교사를 했다 등등등등. 김건희는 봐줄 게 없습니다. 이것은 막 가중 요소만 잔뜩 있는 것이죠. 예, 대법원 양형 기준표에 없는 가중 요소까지 다 있죠. 권력, 지 남편을 동원해 가지고, 어, 검세들을 동원해서, 예, 검, 예, 콜검들, 콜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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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 하니까 콜검 오고, 휴대폰 내놔 하니까 갖다 바치고 검사라는 놈들이, 예, 이런 거는 대법원 양형 기준표가 예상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상을. 그런 것까지 고려한다면 이거는 뭐 엄중 가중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럼 그 구간에, 그 구간에 해당하면은, 예, 징역이 얼마 아, 때리도록 돼 있느냐. 그 최대, 어, 칠 년입니다. 오 년에서 칠 년.
예, 약해, 약해. 양형 기준표 자체가 약해. 예. 뭐 그렇지만 뭐, 뭐 어쩌겠어요. 기준표가 만들어져 있으면 판사들은 그거를 따르거든요. 예. 그게 대법원의 거의 법규 비슷한 것이기 때문에 그러면 최대치를 때리 선택할 거라고 봅니다. 아, 금액은 상대적으로 이 구간에서 약하지만 그 가중 요소가 너무 강하다 이거야. 그러면 칠 년을 선택한다. 칠 년. 음. 그러니까 특검은 요거하고 또 두 번째 거 알선수재 특정범죄 가중처벌법, 아, 특가법상의 알선수재, 통일교로부터 전성배 그 건진법사를 통해서 그래프 목걸이 육천만 원 상당, 샤넬백 두 개, 어, 한 이천만 원 상당 이거 받았다. 여러 가지 뭐 뒤를 봐주겠다, 비례대표를 주겠다 등등등등, 어, 어, 청탁을 해주겠다 남편한테, 윤석열이한테. 그래서 돈을 받아 챙겼다. 알선, 알선을 해주겠다. 수재 돈을 먹었다. 아, 알선수재죄 특가법입니다. 이건 굉장히 센 죄예요. 그렇지만 특이하게 돈을 준 알선증재죄는 없습니다. <laughs> 그 특이하지, 특이하지. 예, 알선수재, 어쨌든 김건희는 알선수재죄다. 그러면 양형 기준표에 어떻게 돼 있느냐, 돼 있느냐. 일단 받아먹은 돈, 이 오천만 원 밑에 오천만 원 이상, 그러니까 오천만 원이 일단은 중요 기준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일억 원이고, 근데 지금 팔천백만 원이단 말이에요. 팔천백만 원. 그러면 오천만 원 이제 이상이잖아요. 그래서 김건희가, 김건희가 육천만 원짜리 그래프는 끝까지 안 받았다, 안 받았다 계속 부인하고 있다 이거예요. 샤넬백은 인정했습니다. 본인 밑에 유경옥이가 받았다. 건진법사로부터. 이거 다 실토를 했기 때문에. 예, 그런데 그래프 목걸이는 실토를 정확히 안 했어요. 예, 그래서, 그래서, 예, 그래프 목걸이는 안 받았다. 우기고. 그러면 나머지 이천백만 원만 남잖아요. 그러면 형량이 뚝 떨어질 수가 있거든요. 예, 근데 뭐 이거 다 인정이 될 겁니다. 전성배가 다 진술을 했습니다. 윤영호 통일교로부터 그래프 목걸이도 받았고 정확하게 전달을 했다. 그리고 나중에 이제 일 년 후에 문제가 될 것 같으니까 그 최재영 목사님이, 예, 그 김건희 아크로비스타 그 코바나 컨텐츠 가가지고, 예, 그 이 촬영한 거, 그 사건이 터지니까 이제 돌려준다. 한 일 년이 훨씬 넘어서. 그래서 돌려받았다. 이 다 진술이 나왔고 그 실물까지, 그래프 목걸이 실물, 그리고 샤넬백, 샤넬백 두 개 좀 비싼 거를 좀 싼 거 세 개 하고 샤넬 구두 하나로 또 바꿨다. 그 실물까지 돌려받은 것을 다, 어, 검찰에 제출했고 법원 와서 다 실토를, 법원 앞에서, 법원 와서 다 자백을 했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자백의 신빙성이 있다고 볼 수밖에 없고, 그래서 다, 어, 죄가 인정이 될 겁니다. 어, 그러나 김건희는 덩치 큰 육천만 원 그래프는 현재도 부인하고 있다. 어, 그렇지만 이제 다 인정이 되니까 그러면 팔천백만 원, 오천만 원 이상이잖아요. 예, 그러면은 그 <clears throat> 기준, 기준표에, 기준표에 최대, 아, 이런 경우에 최대 한 사 년 정도거든. 예. 그래서, 그래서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자본시장법 위반, 아, 그거 이제 최대를 때려가지고 칠 년.
이거 알선수재죄 특가법, 이거 최대를 때려서 사 년, 십일 년. 저는 여기에 동의합니다. 예, 십일 년. 음. 그리고 자본시장법은, 어, 먹은 돈에 최대 다섯 배까지 벌금을 반드시 때리도록 되어 있습니다. 반드시. 그래서 특검이, 어, 팔억을 먹었다. 다섯 배, 오팔에 사십, 사십억, 절반 이십억 원의 벌금을 병과했습니다. 예, 구형에. 그 다음에 먹은 돈은 뺏어와야 되니까 그 팔억 천만 원은 추징 뺏어온다. 예, 알선수재로 먹은 것도 추징 뺏어온다. 어, 추징을 붙였습니다. 네, 벌금 반드시 때려야 됩니다. 이십억. 네. 자, 그래서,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해보면 김건희 특검이 자본시장법 칠 년, 그 다음에 알선수재, 어, 사 년 합해서 십일 년. 저는 여기에 동의합니다. 벌금, 어, 이십억 때렸다. 아, 이것도 거의 뭐 동의합니다. 아, 그러나 이, 이것은 더 높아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더 세게 처벌해야 된다. 이런 관점에서 쓰면, 어, 벌금을 더 내라. 어, 한 삼십억. 아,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정치자금법 위반 명태균 사건 뭐 비슷, 어, 관련해서 여론조사비 대납, 이것은 사 년을 구형했는데 저는 이거는 삼 년 정도 나오지 않겠나. 어, 이 부분에 대해서도 뭐 추징 때린 것은 당연히 때려야 되는 거고, 네, 그렇게 보면 이제 결론, 김건희 특검은 징역 십오 년을 구형했는데 저, 제 예상은 십사 년 정도 나올 것이다. 한 일 년 정도, 일, 이 년 어, 감해질 가능성이 있다. 벌금은 좀 더 높아질 가능성이 있다. 예, 벌금 이십억 때렸는데, 예, 자본시장법 주가 조작, 아, 그것은 한 이십오억 정도, 어, 삼십억 정도 더 높아질 수 있다. 이거는 돈으로 조지는 게 중요하거든요. 또 돈 사건이기 때문에, 예, 그렇게 예상합니다.